오늘도 참으로 영화로우시고 또 존귀하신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경배하며 또 이 하루의 모든 삶 역시도 예배로서 올려드리기를 원하옵나이다. 저희들의 모든 삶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저희의 마음이 한시도 주님으로부터 떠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며 이 모든 삶을 먹거나 마시거나 무엇을 하거나 주님께 영광 올리기 위하여 함을 주님 기꺼이 여겨주시옵시고 온전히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6절과 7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6절과 7절. 네, 6절, 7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아멘. 네, 지난 시간 같은 본문을 가지고서 사도 바울과 또 그 일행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자기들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았었다라는 이제 그 말씀을 이제 보았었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영광 돌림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제 결국은 그것이지요. 자기들에게 일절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라는 것은 모든 영광을 이제 하나님께 이제 올려드렸다라는 것인데, 이제 이를 통해서 결국 이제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아야 한다라는 것. 그럼 또 어찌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 시간에 좀 보아가고자 합니다. 사실 이게 성도에게만 이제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일이기는 한데요. 아무튼 이 성도의 삶의 목적, 또 삶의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라고 할 때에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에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제 피조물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으시다는 건데, 그럼 그것이 무엇인가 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은 비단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모든 성도, 그리고 사실은 나아가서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누구도 하나님의 피조물 아닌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궁극적인 목표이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참된 이유다, 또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표요 또 이유 아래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 역시도 그 일을 하는 그 목표가 어디에 있어야 할까 할 때에 당연하게도 그 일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는 것, 바로 그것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적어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주장하는 모든 사람들이 동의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그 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잘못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 의견이 좀 갈리는데, 그 의견이 갈리는 이렇게 기준점이 무엇인가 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과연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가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되 말하자면 이만큼 할 것이냐 저만큼 할 것이냐로 사람들이 갈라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갈라진 한편을 대표하는 것이 과거 중세 때의 로마 카톨릭이었습니다. 이들은 당연하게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결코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땅히 행해야 하는 것이라고 또 당연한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홀로 또 전적으로 사람들로부터의 그 모든 영광을 다 받으셔야 하는가 할 때에 그것은 아니지 않는가 합니다. 사람들의 영광을 하나님만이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면 또 누가 그 영광을 받을 만할까요? 이에 대해서 저들은 교황을 포함한 성직자들이라던가 아니면 성인들이라던가 그런 분들은 하나님과 같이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받을 만한 분들이니 그들에게도 마땅히 영광을 함께 돌려야 한다라고 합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것이었습니다. 이들은 그 중세 로마 카톨릭을 반대하면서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고쳐야 하는 것이다, 올바르게 그 원래의 말씀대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하면서 주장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영광은 그 누구에게도 돌려져서는 안 된다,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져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나누어 가질 영광은 없다. 사람들은 결코 사람이나 다른 누구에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영광을 돌려서는 안 되며 오직 하나님께만 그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때의 영광은 오늘 6절에서 말씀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그러니까 정말로 하나님만이 받으셔야 할 것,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경외함, 경배드림 등등을 말하는 것인데, 저들은 그런 것까지도 어떤 특별한 사람들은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렇다면 어떤 영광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하는 것이고 또 어떤 영광이 사람이 받기에 합당한 것인가라고 할 때에 그것을 정확하게 구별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특히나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이 아닌 경우에는 더욱 그러하지요. 인정받는 것, 존중받는 것, 칭찬받는 것, 이러한 것들이 어느 선까지가 사람이 받아 마땅한 것이고 어느 선 이상으로 이것은 하나님만이 받으셔야 되는, 하나님에게만 오직 돌려줘야 하는 것인가라고 구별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함을 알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때로는 이런 것은 괜찮은 것이 아닐까, 이 정도는 내가 그냥 기대해도 되지 않나 하는 것이 사람의 심리라고 할 수가 있겠으며 또 빠져들기 쉬운 함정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어떤 면에서 이것은 사람이 쉽게 가질 수 있는 욕망과도 연결되어 있기에 더욱 그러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 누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존중받는 것을 싫어하겠습니까? 적어도 자신이 한 일보다 그냥 과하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한 일 딱 그만큼에 합당한 그 인정이나 존중 정도는 원하지 않겠습니까? 또 그것이 나쁜 것이 아니니까요. 그렇게 어떤 면에서는 이 영광, 저 영광, 내가 받아 마땅한 영광, 하나님이 받으셔야만 하는 영광을 그냥 구별하지 않고 정말 모든 영광을 철저하게 하나님께로만 돌리도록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잘못되지 않을 최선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말하자면 조금도 나에게 주어지는 그 무엇을 기대하지 않는 것이지요. 정말 오직 하나님께로만 모든 것을 다 돌리는 것이지요. 그러나 어떻게 이것이 과연 사람으로서 가능하겠습니까? 이러한 말씀을 전하는 저 자신조차도 과연 이것이 가능할 것인가? 물론 말씀으로서는 이것이 마땅하다라고 하지만 또 저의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분명하게 그런 것을 원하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를 위한 좋은 방법이 과연 있을까요? 100% 완전하게는 아니더라도 보다 더 온전히 정말 하나님께로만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 방법에 대한 답을 우리는 7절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기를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늘 스스로를 누구라고 생각해 왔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사도입니다. 사도라는 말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수님의 그 12 제자와 또 바울에게만 붙여서 어떤 특별한 위치에 있는 제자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또 사용하지만, 이 사도라는 말의 본래의 의미는 누군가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하자면은 사자라던가 심부름꾼이라던가 우편물 등을 전달하는 사람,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위해서 보내신 사람, 마치 왕이 다른 나라에게 사신을 보내는 것처럼 그 예수님의 어떤 사자요, 예수님의 일을 맡은 심부름꾼이요, 예수님이 보내신 그 물건을, 이제 말씀이죠. 그것을 대신하여서 전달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사도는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을 대신하여 예수님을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사람이 일하는 목표요, 이 사람이 일하는 의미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은 자신이 하는 그 일에 대한 보람이나 기쁨을 어디에서 얻겠습니까? 상대방이 자기를 보고 인정할 때? 아니죠. 자기가 위해서 일하는 그 분을 사람들이 바라보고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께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돌릴 때에 비로소 그 일에 대한 보람을 느낄 것입니다. 아, 내가 그리스도의 사자로서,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자로서 그리스도의 일을 제대로 했구나라고 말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오히려 사람들이 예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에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실망하고 어떻게 보면 한탄할 것입니다. 아, 내가 일을 제대로 못했구나 하고 안타까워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것을 위해서 일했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주님이 보내신 자로서 주님의 일을 함으로써 주님이 드러나게 해야 되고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그게 내가 일해왔던 이유고 나의 목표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인데, 사람들이 나를 통해 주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게 된다? 때로는 주님을 보면서 또 나를 본다? 그것은 내가 원했던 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내가 잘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기쁨보다 안타까움과 실망이 더 큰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드러난다면 나는 더 이상 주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순간 나는 내가 나의 주인이 되어서 나의 일을 하는 자에 불과하게 될 뿐입니다. 그러니 이건 아닌데 잘못됐네 하고 생각하게 되겠지요. 이처럼 내가 그리스도의 사자요 심부름꾼이다라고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이 우리로 하여금 보다 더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가능하도록 하여 줄 것이며, 이를 통해서 아쉬움이 아니라 진정한 기쁨을 얻도록 하여 줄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자면 우리 모든 성도들은 곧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왕 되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다라고 하는 그러한 분명한 생각을 스스로 갖고 있다면은 우리는 모든 삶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때에 그 결과로서 나에게 영광 돌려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정말 내게 하나도 주어짐이 없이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 영광 돌림으로 되어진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결코 실망하거나 아쉬워하거나 안타까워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기쁨과 즐거움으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내가 원했던 것이고 내가 일해왔던 이유이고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고 그것이 달성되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러한 사람은 거꾸로 하나님께로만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의 일부가 나에게로, 설령 그것이 내가 받아 마땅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나에게로 돌려질 때에, 물론 아예 기쁨이 없다고 하면은 거짓이겠습니다마는 분명 아쉬움이 남게 될 것입니다. 기왕이면 저들이 내게 돌리는 그것까지도 온전히 하나님께 돌려졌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것이 나의 기쁨인데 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지 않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과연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만일 우리가 하루의 삶을 통해서 어떤 나를 향한 어떤 인정이나 또 대접이나 대우가 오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실망하거나 안타까워하거나 때로는 일할 의욕이 떨어지거나 한다면 우리는 어쩌면 내가 주님의 백성이 아니라 또 주님께 보냄받은 자가 아니라 내가 나의 주인이 되어서 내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아닌가라고 우리는 돌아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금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것이죠. 아, 맞다. 나는 내가 주인으로서 나를 위해 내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었지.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이었지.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진정한 기쁨이었지라는 것을 다시금 바르게 깨닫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또 힘써가는, 또 그렇게 우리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더 하나님께로 돌이켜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같은 맥락에서 우리는 이제 늘 전하고 주는 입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늘 받는 입장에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늘 바울과 같은 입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인들과 같은 입장에도 있는 것이지요. 대표적으로 그것이 잘 드러나는 것이 예배의 시간입니다. 목회자로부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양육을 받는 그런 양떼로서도 항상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받는 입장에 있는 우리가 그것을 받을 때에 가장 신경을 써야 할 일이 무엇이겠는가 할 때에 다른 게 아닙니다. 아, 내가 어떻게 목회자에게 칭찬을 돌릴까? 어떻게 하면 목회자의 설교가 참 좋았다라고 찬사를 돌릴까? 어떻게 말하고 대접해야 목회자가 기뻐할까? 그런 것일까요? 제 일은 내가 그 받는 것을 통해서 무엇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더욱더 하나님을 내 모든 것을 다하여서 경배하고 섬기게 되는 것. 그렇게 내가 이전보다 더욱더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되는 그것이 보냄을 받은 자에게 있어서 최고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목회자로부터 주어지는 말씀과 양육을 통해서 그 목회자에게 집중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정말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께로 온 마음을 다 쏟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하나님이 더욱더 밝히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선되어야 하는 것이며, 그러한 모습들을 볼 때에 오히려 목회자는 아, 왜 저 사람이 나를 보지 않는가? 이렇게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히려 그것이 더 기쁨이 되는 것이죠. 아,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하나님의 그 보내심을 받은 자의 일을 제대로 하고 있구나. 나를 통해서 저들이 온전히, 보다 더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구나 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목회자에게 그럼 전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것일까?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지. 왜 내가 목회자에게 영광을 돌려야 돼? 내가 왜 목회자를 존중하고 인정하고 감사하고 그러해야 돼? 그건 다 하나님께로만이야. 그래야 하는 것일까요? 그 역시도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영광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입니다. 이미 말씀을 드렸듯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영광이란 사람이 받아서는 안 되는, 오직 하나님만이 받으셔야 하는 그러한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보다는 그리스도의 사자로서 마땅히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사자가 그러니까 사신이 다른 나라의 보냄을 받을 때에 다른 사람에게서는 그 사람이 왕이 아니고 사자라고 하여서 무시당하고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 또 그 사자를 영접한 사람들은 마땅히 그를 그 나라의 왕과 동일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왕을 대신해서 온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에 합당한 대접을 하지요. 그게 나라와 나라 간의 외교상에서도 마땅한 바 아니겠습니까? 비슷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도는 그리스도 그분 자신은 분명히 아니지만은 그분께서 친히 보내셔서 그분의 일을 하도록 한 사자입니다. 목회자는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일을 하도록 맡긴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완전히 동일한 권위를 가지고 같은 영광을 받아야 하는 것은 당연히 아니지만은, 그러나 그 사자됨에, 곧 목회자됨에, 곧 양떼를 돌보는 목자됨에 합당한 영광을, 좀 쉽게 생각하면은 대우를 받는 것은 마땅한 것이고 또 옳은 것이며 좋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설령 그가 우리의 연약함을 걱정하여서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하는 그것들을 구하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사도가 여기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지만은 너희를 위해서 우리가 그리하지 않았다라고 이 사도 스스로는 그렇게 말하고 또 그렇게 행동하고 그러한 마음을 가졌을지 언정 그를 통해서 돌봄을 받는 우리는 마땅히 그 그리스도의 사자를 향하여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회자를 향하여 그가 받아야 마땅한 그러한 것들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사랑을, 나의 존경을, 존중을, 또 감사를, 이러한 것들을 말입니다. 이것이 올바른 주님의 교회의 모습이라 하는 것이지요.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목회자는 그 보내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오직 저 양떼들이 자기가 아닌 주님께로만 영광을 돌리도록 힘껏 양떼를 돌보며, 또 양떼는 그러한 참된 목회자의 마음을 잘 알아서 무엇보다 먼저는 힘껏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되, 그러나 동시에 그 주님의 일을 위하여 주님께서 보내신 목회자에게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교회됨을 위하여서 우리가 힘써가되, 무엇보다 이 하루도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께로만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를 바라보시고 기뻐하시는 그러한 이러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받을 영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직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를 다스리시는 이 땅의 참된 주인이요 왕 되신 하나님만이 모든 영광을 받으시기에 참으로 합당하시오니, 이 하루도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그 어떠한 영광도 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께로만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주일 또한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회자를 통하여서 우리를 돌보실 때에 그 모든 것을 받는 저희들은 이를 베푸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되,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목회자에게도 우리의 사랑과 또 우리의 존중과 또 우리가 드리기에 마땅한 것들을 돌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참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다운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날마다 이를 더욱더 환하게 밝히 드러내어 보임으로 말미암아서 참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